혈압, 혈당, 혈행을 위한 세 가지 기능성을 하나로. 혈당 내리고 혈압 내리고 혈행을 원활하게. 혈액건강 쓰리 인 원 삼 중 액션 케어. 동국제약 혈시아 천. 혈행 개선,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. 높은 혈압 감소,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음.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음. 혈당, 혈압, 혈행 세 가지 기능성 원료를 한 번에. 세 가지 기능성 원료 모두 식약처 인정. 세 가지 기능성 원료 모두 인체 적용 시험 완료. 세 가지 기능성 원료 모두 식약처 일일 권장량 백 퍼센트 이상 함유. 국내 최대 함량으로 꽉 채운 프리미엄 케어. 오십여 년의 제조 노하우를 모두 담아 동국제약이 직접 원료를 배합한 믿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. 하루 딱 한 번, 딱 한 알. 혈당, 혈압, 혈행을 하나의 캡슐로. 혈액을 건강하게. 동국제약 혈시아 천.